알잖아 If you take a
아, 아, 아. 안녕.
날이 좋네요. 너무 덥죠, 여러분?
안 더워요.
괜찮아요?
에.
오늘 하루 종일 아, 비 오면 어떡하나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아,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로.
맞아.
제가 하늘한테 눈치 좀 챙기라 그랬거든요. 지원 언니가 하늘에 대고 소리 질렀어요.
와 우리 미니 팬미팅 진짜 왜 오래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지?
네, 저희
오랜만이긴 해요.
1년 2개월 만에 네.
다 모여서 인사 먼저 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fromis_9입니다.
안녕. 아까 말한 대로 진짜 우리 오랜만이잖아요.
네. 이렇게 더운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Flover.
감사합니다.
엄청 많이 왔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오늘 1등 했잖아요. 감사합니다. Flover 최고예요.
최고예요. 너무 고마워요.
네, 또 저희 오늘 미팬을 위해서 어, 모먼티카에서 저희 방석을 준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Flover 엉덩이 지켜.
지켜! 그리고 또 별이 되어라에서
어, 아직 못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커피도 받았어요?
그거 이따 준대요.
아, 그리고 또 저희 여신님을 위해서 또 별이 되어라서 커피차를 또 준비해 주셨다고.
네.
여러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다,
별이 되어라 최고.
혹시 한 모금 축여라 백성들아 해줄 수 있어?
아니 이거야. 신의 가호는 없을 테니까.
아니 근데 멘트가 가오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가호 아니야?
맞아.
가호는 왜 자꾸 가오라고 해?
발음. 가호는 없을 테니까.
멋있다.
오, 오.
잘했어.
멋있다. 네, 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진짜 미팬 하려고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왔거든요.
맞아요.
뭘 준비했냐면요. 지원 언니가
야 또 이상한 거 시키려고.
브레이크 댄스
나 너무 무서워.
지원 언니, 지원 언니랑 하영 언니가 부부싸움.
둘이서 크로스로 백덤블링을
사전에 합의된 것만 해줘야 무서워 죽겠네.
큰일 나, 큰일 나. 맞아요.
뭔데?
장난, 장난.
뭔데 뭔데? 나도 알고 싶어.
어? 뭔데? 뭘 준비했냐고?
어.
둘이서 댄스 타임 아까 지금 차에서 구성했잖아.
그니까.
아, 연습하던 거 그거
대신 너가 비트 해줘야 돼. 시작.
치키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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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팍. 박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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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 어.
근데 조금 창피해요.
그래? 미안해. 멋있대. 고마워, Flover.
어, 뭔가 미팬 되게 오랜만에 하잖아요.
네.
저희 또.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까먹고 되게 왜 이렇게 낯설지?
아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
어색하고 막
Flover 미팬 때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어...
챌린지?
챌린지?
같이 할 거야
나오시겠어요?
아 개인으로 하고 싶은 거 맞죠?
아, 그러면 저희가 춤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 해보시겠어요?
아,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 Super super supersonic만 해볼까?
아니 우리랑 같이 해야지. 아니 이거잖아. 지금 연습한 사람 집에서 솔직히 솔직히 했잖아요.
한 사람 손.
내가
그쵸?
솔직히.
쳐봤다.
우리랑 그럼 나와서 출 수 있어요?
진짜? 가능?
미안해요. 아, 미안. 아니
후회 없는 하루를 보내시겠어요?
대신 이 수백 대의 카메라 앞에서 춤을 추셔야 돼요.
할 수 있어요?
내가 감당 가능하다.
나는 할 수 있다 손.
어, 저분.
와 연기했어. 너무 좋아.
그러면 저분이랑 여기 같이 나와서 해보시겠어요?
여기서 춤추세요.
저희 노래 틀어주실 수 있나요?
제가 같이 쳐, 출게요.
나도 같이 출게요.
어.
가능? 노래 가능?
너무 덥죠?
네, 노래를 기다립시다. 일단 나와주시겠어요?
구경 공부.
안 되면 우리가 노래를 부르면 되잖아.
좋은데?
그럼요.
어때요?
오.
멋있다!
진짜? 진짜 한다고?
진짜? 와우.
아니 근데 여기 다 찍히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그대들의 인권.
괜찮대. 혹시 MBTI E죠, 다들? 아니에요? E가 아니야?
아니 근데 불러놓고 괜찮아요 하는 건 또.
그리고
아, 어. 안녕하세요.
와, Flover 최고!
자, 그러면은 저희 포인트 안무를 같이
와.
춰볼까요?
대박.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누가 찍어줘요 그러면?
우리 사이사이에 쓰자.
어. 예?
그래. 나 여기 쓸래. 예쁘게 찍어줘요.
노래해줘.
오케이.
5, 6, 7.
잠깐 잠깐 노래 틀어주신대.
노래 노래 조그맣게 해주신대요.
아 진짜? 와 진짜 Flover 멋있다.
마이크 대고.
연습 안 해도 되겠어요?
와, 대박.
노래 너무 작아.
Seven eight.
계속해!
Supersonic.
우와, 어, 너무 잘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많은 분들 앞에 나온 분들이라 진짜 뭘 해도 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용기가 진짜.
최고, 최고, 최고.
아 진짜 근데 너무
진짜.
고마워요.
감사해서 뭐 주고 싶다.
뭐, 뭐 없나? 뭐, 이따 뭐, 뭐 어떻게 빙수라도 사줘야 되나?
너무 고마워요.
더워가지고.
무리한 요구였을 텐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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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예쁘게
감사합니다.
찍었죠?
찍었죠?
Flover.
너무 누, 시야, 시선이 따가우니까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요. 안녕.
감사합니다.
진짜 잘 춘다. 근데 우리 플로버의 춤장이 많나 봐요, 여러분.
진짜.
그쵸?
여러분 저희가 두코포토 찍은 거 다 받으셨어요?
아, 받았구나.
저도 보고 싶어요.
네, 받아.
아직 못 받았어요?
아직 못 받았어요? 그 받았다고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된 연유예요?
어 받았는데?
받았어요?
받았어요?
뭐야?
아 음방 갔다 오신 분들이 못 받았구나.
아, 그렇구나.
제 거 받은 사람.
보고 싶다.
진짜?
이거
받은 사람, 나 받은 사람. 지원이는 축하해요.
어 귀엽다.
백지원 당첨되신 거 축하드려요.
제가 진짜
이걸 럭키.
이채영 없어요?
진짜 아끼고 아끼던 사진 풀었거든요.
안 됐어? 자, 누구 거야?
혹시 저도 있어요?
아, 탈.
중구난방이네.
나야?
나야?
탈락. 아, 당첨되셨. 뭐야?
뽀 여기.
아, 탈락이네.
이거 저희가 약간 회사에서 여친 여친이 느낌으로 찍어달라.
아, 진짜 내 컨셉 뺏어가지 말라고!
찍어달라고.
자연스럽게
여러분!
언니 해 언니 해.
어.
어, 야 지원이가 여친 여친.
뺏고 싶지 않았어.
그 그래가지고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며, 며칠 동안 찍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찍었고 옛날 사진도 많고 각자 되게 다른 시기에 찍은 사진도 많은데 그리고 손수 또 저희가 각자 사인도 했어요.
맞아.
친필 사인.
맞아요. 맞아.
맞아. 열심히 찍고 열심히 사인하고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나 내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져가고 싶었어.
언니 거 예쁘더라.
언니 플로버한테 언니 거 받은 플로버한테 달라고 해.
저 한 장만요.
한 장 있는데?
진짜.
아니 근데
정말.
너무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살짝 서운한데.
그렇게 선뜻 주겠다면 그것도 조금 절대 안 된다 그래요, 빨리. 절대 안 돼요.
근데 진짜 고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고민했던 게 약간 못생겼는데 귀여운 사진을 드려야 될지 아니면 진짜 얼굴이 예쁜 사진을 드려야 될지 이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맞아.
아이고.
예뻐 예뻐.
고마워요. 그런 얘기 듣고 싶었나 봐요, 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딱 컴팩트해가지고 지금 몇몇 분들 벌써 핸드폰 케이스 뒤에다가 껴놓으셨는데 약간 그런 의도로 저희가 준비한 거거든요.
그니까.
항상 지니고 다녀주세요. 할 수 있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내일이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방송이잖아요.
거짓말!
거짓말 못하겠어 나만의 소중한 이게
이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희가
진정해. 진정해
자중해?
진정의 체험.
진정의 이나경.
진정의 체험.
아니 그래서 저희가 좀 음악 방송 있음 하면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나 뭐 좀 비하인드 같은 거 플로버들한테 너무 더워서 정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괜찮으세요?
맞아요. 얘기해볼까요?
네! 멤버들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비하인드를 네. 팬사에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짜 진짜 얘기 안 한 거 뭐가 있을까요, 우리?
오늘 TMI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저 오늘 진짜 너무 너무 졸려서 음중 대기실에 왜, 왜 벌써 웃지? <laughs> 대기실에서 이러고 잤는데 그러니까 내가 뭐 똥 이거 했잖아요. 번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수 없어서 이러고 잤거든요. 목에 진짜 담 걸릴 뻔했어요, 여러분.
와 진짜 TMI다.
알고 싶지 않았어?
괜찮아?
음.
아
그러면 오늘은 반대로 자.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반대로 잘라고요. 아무튼 그랬다.
우리 멤버들 진짜 특이한 것 같아.
왜? 왜?
왜냐니?
뭐가?
쟤도 특이해.
아니 아니 뭐가 특이한 거야?
어, 그냥 특이해. 그쵸?
맞긴 해요.
아, 나 그리고 이거 오늘 무대하다가 빠졌거든요. 여러분 봤어요?
아 맞아 봤어요.
봤겠냐고. 아니 지원 언니 슬로건
봤어.
아직 안
들고 있는 분이 지원 언니 팬이 이랬어. 어.
저기야 나 특이해.
근데 아니 이게 나 억울한 게 리허설 때는 한 번도 안 떨어졌거든요. 꼭, 꼭 본방 때 올라가니까 바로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 이거 포인트인데.
나 이-
포인트인데.
어, 한양도 있어.
나 말할 거 있다.
뭔데?
저 in-ea, in-ear가 완전히
고장난
완전 고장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뮤직뱅크 때 인이어 없이 무대를 했어요.
맞아.
아 맞다. 맞다 맞다. 근데 언니 진짜 잘했어요.
근데 괜찮게 했더라고요.
칭찬해달라요.
근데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인이어 관련된 <laughs> 사건이 하나 있는데 네.
오늘이죠 오늘?
오늘 오늘 이제 리허설 할 때 저는 이제 <laughs> 리허설을 하는데 You 하는데 제목 이게 MR이 안 나오고 제 목소리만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그때부터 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노래가 안 나오고 멤버들 목소리만 나오기 시작해서 혹시 유병재 생일 파티라고 아세요?
멤버 목소리랑.
진짜 그거 실사판으로 멤버들 목소리만 멤버들 숨소리랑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아
저희 숨소리랑.
아, 나도 그거 들어보고 싶어. 너무 힘들었겠다.
그래서 난 이게 어 이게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나와가지고 진짜 음향팀 분들한테 가서 어, 저 진짜 큰일 났다고 <laughs> 어, 멤버 목소리만 나온다고 이랬는데 8년 동안 처음 겪어보는 일이어서 엄청 재미있었어요.
재밌겠다. 되게 스릴 넘칠 것 같아.
새로웠을 것 같아요.
어 새로웠어.
진짜 너무 나도 겪어보고 싶다. 나도 궁금해.
우리 연습실에서 맨날 겪잖아. 그걸 그냥 인이어로 들었어.
맞아요, 사실.
어, 되게 신선했어.
되게 박자의 신이다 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춤을 췄지?
그니까.
전혀 몰랐어.
멘붕 왔을 텐데.
어 근데 진짜 조금 표정이 이상하더라고 모니터를 <laughs> 봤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맞춰서 쳤습니다. 아까 채영님 핸드폰 크크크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뮤직뱅크에서 딱 무대를 하려고 이렇게 앉았는데 생방이었잖아요.
어, 네. 뭐예요?
근데 이렇게 핸드폰이 갑자기 주머니에 있는 거예요.
너가 바지가 엄청 깊었어.
어, 엄청
버뮤다 팬츠여서.
어, 맞아요.
이게 엄청 깊은 데다가 핸드폰 주머니 오래 넣으면 감각 없는 거 알죠? 한 1시간 넣어놓으면 감각 없어지는 거 알지?
한 몸이 됐잖아, 이미.
근데 이제 딱 앉았는데 핸드폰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무대 밖으로 이렇게 던졌거든요, 제가.
던졌어요, 진짜? 아니,
던졌어.
어.
그 우리 이렇게 스탠바이 하고 있을 때 얘가 갑자기 후다다닥 갔다 왔잖아.
어,
어.
맞아.
그랬나?
그게 그게 그거였어.
나경이는 관심이 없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집중, 몰입 중이었어,
Flover 보느라
그게
많이.
하등한 하등한
아니라
이제 무대하려고.
주민한테
그래, 나에게 우리 퀸은
감히 너한테 집중을 하겠니?
감히 너한테.
요란한 것.
퀸이잖아 퀸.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서 팬분들이 이제 생방 온 팬분들이 핸드폰 안 깨졌냐고 걱정해 주셔가지고 안 깨졌습니다.
안 깨졌어요?
네.
어, 다행이네요.
우리 어 또 있어요?
또 또, 응.
비하인드?
있어?
할 말해요. 아니 나는 이제 없어.
어, 마이크 왜 들었어요, 그러면?
어, 무슨 말?
까먹었어요?
그게 아니라 까먹은 게 아니라 다른 얘기 하려고 해서 비하인드 얘기를.
우리 했잖아. 어, 좋아.
어, 해줘 해줘 다른 얘기.
뒤에 이제 계신 분들도 우리 플로버예요?
진짜?
안녕.
우와.
너무 덥죠?
그거 물어보려고?
오.
여기서 우리 콘서트 온 사람.
대박.
그러면은 또 궁금한 거.
감동.
지금까지 음악 방송 올출한 사람.
어떻게 올출을 해요?
우와.
그러면 한 번이라도 온 사람.
쉽지 않아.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동이다.
응.
월출을 어떻게 하지 근데?
응원법 다 외운 사람.
그니까요.
모르는 사람.
누구야? 아, 여기 앉는 사람 누구야? 안 외웠어요? 외웠어.
근데 우리 우리도 못 외웠잖아.
자, 우리 한번 각자 안 보고 할 수 있어? 한 명씩?
너 못해. 미안.
새롬, 화영,
지원, 지선, 서연, 채영, 나경, 지현.
이거 사투리 아니야, 사투리?
Flover야.
Flover 한번 해줄 수 있어요? 그 부분만?
네. 새롬, 지영, 지원, 시선, 서연, 채영, 나영, 지영, fromis_9 supersonic 출동!
너무 잘한다.
진짜 힘 많이 받아요 이거. 딱 시작하기 전에.
맞아, 진짜 힘나. 그리고 나는 그거 fromis_9 이거.
아, 후렴 전에?
딴따라 딴딴 할 때.
나 할 말 생각났다. 뭐? 저희 내일 막방이잖아요.
네.
그, 그 3절에 언제든 day 와 하는 데 있잖아요.
네.
거기 가자로 해줄 수 있어요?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박자는 어떻게?
그 우와
소리 지르는 구간에.
아,
맞 맞겠지 플로버끼리?
지친 여긴가 지친 너를 구할 방법을 보여
지금 연습해보자.
언제든
안 맞네.
길었던 데이구나.
길었던 가자 이렇게 하면 되나?
어.
그 원래 타이밍 알죠?
네.
거기다가 가자를 넣으면 돼요.
지친 너를 구할 방법을 보여
가자!
어 근데 조금 처지는데?
그러니까 가, 가자가 가자 이게 아니라 가자 이렇게
어.
가자!
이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가자.
할 수 있어요?
돼요?
네.
너를 구할 방법을 보여
가자!
나 3단 거의 3단으로 들었는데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내 앞에서 들렸어.
네, 내일은 잘할 수 있잖아, 그쵸?
맞아.
아니면 가자 이거 말고 가자 이거 어때요?
근데 내일
아니면 우리가
그거는 전라도 사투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자. 가자.
공지를 올리자 공지를 위버스나 이런 데에다가 레퍼런스를 하던 해가지고 또 올려볼게요.
내일 오시는 분.
우리가 해서 올릴까?
아, 아직 몰라요?
뭐야? 누가 손 들었어?
뭐예요?
아, 아 마음이 간다.
무조건 갈 거라는 의지.
아 무조건 확신이 있구나. 약간.
멋있네. 내 마우스는 신의 마우스다.
아 당첨 문자가 오늘 뜨는군.
몇 시에 떠요?
오늘 10시? 네. 밤 10시?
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당첨 여부를 알 수 있어요?
11시.
한 시간 만에? 대박!
그리고 내 열 명?
열 명?
열 명밖에 안 와? 어.
아니 이렇게 많은데 열 명?
아니면은 큰 바지 사서 하나 같이 입고.
그렇구나, 맞네.
좀 덥겠지만
아니면 그 키다리 아저씨 있잖아요. 그 높은 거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 다 숨어가지고 이렇게 오면 어때?
전 키가 좀 커요.
아니면은 약간 엄청 박시하고 긴 원피스를 사서
아니면 한 명이 백팩 진짜 큰 거 들고
아니면 여행 온 김에 왔다고 하고 캐리어
그건 우리고 그건 우리잖아.
그러면은 20명까지는 될 것 같아. 경험담.
할 수 있어 우리 Flover라면.
진짜 다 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다 와서 그럼 우리 콘서트를 하자.
그래. 어쩔 수 없다 할 수밖에 없어.
듣고 있나?
요즘 이거 요즘 유행 아니야? 듣고 있나? 괄호 영명. <laughs> 듣고 있나? 영명.
근데 또 저희 내일 인기가요는 막방이지만 앞으로 또 supersonic으로 활동할 거 많이 있으니까요. 더 내일 가자 하는 만큼 진짜 더 위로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해볼게요.
저희 팬싸도 있고 또
뭐 많아
팬파티도 있잖아요.
다음 주 일요일에 팬파티 오는 사람.
네.
왜 이렇게 호구조사를 해?
fromis_9 좋아하는 사람.
여기 근처 사진 산 사람.
안 들어.
끝나고 뭐 가는데 얼마나 걸린 사람.
근데 이게 약간 제일 소통하는 느낌이지 않아요? 뭐 물어보고 답이 오는.
맞아, 맞아.
우리만 말하면 약간 조금 일방적이니까.
맞아.
밥 안 먹은 사람. 뭐 먹을 거예요, 끝나고? 고기? 무슨 고기? 와!
그럼 저희 이제 또 그 뒤에 오늘 팬싸가 있잖아요.
최고, 삼겹살 드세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또 종료 시간이 다 되었는데 다 같이 어, 단체 사진을 찍고 그리고 오늘 아까 말씀드린 방석이랑 커피랑 또 오늘 피자도 있어요.
우리 사진 찍자.
나도 먹어도 돼요, 여기서? 안 돼요. 나 피자 너무 먹고 싶어요.
지원이 일해야지.
지원이 먹은 팬스 안 가는데 괜찮은 거 맞아요?
지원이
아, 그럼 우리 지원
왜라고 했는데?
여기 안 가서 그럼 저희 단체 사진 네 찍읍시다.
찍어보자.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포즈 뭐 supersonic으로 일단 갈까요?
소닉 포즈?
저희 얼굴 가리면 안 돼요. 알았죠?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엄지, 약지, 엄지.
진짜 포즈 해줘요.
저희 찍어주시는 분
찍어보자.
예쁘게 찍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비 온다. 비 오네?
비 온다고?
여러분 우산 들고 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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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야 될 것 같아.
비 온다고?
하나,
내려요 카메라 내려요.
supersonic.
자, 하나, 둘, 셋.
오 진짜 비 오네? 아니 다 끝나니까 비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 셋.
비 온다. 아 아.
안 돼, 이거 뭔가 쏟아지면 안 되니까 저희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fromis_9이었습니다. Flover 오늘 많이 모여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로.
고마워. 사관왕 축하해. 우리가 더 축하해. 고마워.
진짜 고마워요. 우산 써, 여러분. 빨리 우산 써.
고마워, 진짜.
하지 말고.
또 만나.
고마워요.
또 만나.
또 보자.
여러분, 우산 빨리 써. 여러분, 머리 가려, 빨리.
얘들아 사과랑 축하해.
축하해.
조심히 가.
안녕. 아, 안녕. 안녕.
잠시 마이크 가져가.